안녕하세요. 쿠키뉴스 김민희입니다. 이 시간 실시간 검색어입니다. 최화정과 이영자가 밥블레스유에서 수영복 자태를 뽐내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어제 오후 방송된 올리브 예능 프로그램 밥블레스유에서는 최화정, 이영자, 송은이, 김숙이 가평으로 하계 단합대회를 떠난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화제가 된 것은 다름 아닌 최화정과 이영자의 수영복 자태입니다. 최화정과 이영자의 몸매에 대한 평가보다는 당당하게 수영복을 입고 물놀이를 즐기는 모습에 포커스가 맞춰졌는데요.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멋지고 매력 있고 당당함. 우리나라도 이런 게 필요하지. 너무 쭉쭉빵빵 고집한다. 우리나라도 날씬의 기준을 바꿔야 할 듯. 이영자 파이팅! 밥블레스유 최고네. 특히 이영자는 작정한 듯. 이 나라에서 날씬하지 않은 여자가 저렇게 당당하게 수영복 입고 물놀이를 하는 장면이 방송된 적이 있었나? 영자씨, 수영복 입은 모습 좋네요. 왜 일반복보다 예쁜 거죠? 최화정은 대체 어딜 봐서 오십 대라는 거지? 진짜 자기관리 잘하신 듯. 밥블레스유는 전국에서 배달된 생활 밀착형 고민들을 언니들만의 방식으로 함께 공감하고 맞춤형 음식으로 위로하는 신개념 푸드 테라피 쇼인데요. 매주 목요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됩니다.